현재 시간이 네 시 삼십 분. 아. 안녕하십니까. 네, 플란다스의 닭입니다. 예, 여기는 아름다운 대한민국, 예, 부산 암남공원입니다. 암남공원. 오랜만에 셀피딩을 왔어요. 셀피딩에서 해열성 어종 탐사를 할 건데, 어, 오늘 물때가 열한물이에요. 열한물. 오늘 열한물이고, 지금 만조 시간이 한 열 시 정도 되더라고요. 열 시 정도. 탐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깅 채비는 라이트쇼입니다. 라이트쇼. 어, 에깅 때, M대 합사 영 점 육 호에 쇼크리더 이 호를 감았습니다. 그리고 삼천, 삼천 번인가 이거? 어, 삼천 번. 예, 릴로, 예, 시작하겠습니다. 라이트쇼입니다. 라이트쇼. 히트. 뭐야? 바로 무는데? 뭐죠? 예. 지금 던지자마자 지금 바로 물었거든요. 쬐끄만, 쬐끄만 애 같아, 쬐끄만 애. 애다, 애. 애기, 애기. 애기, 애기. 애기. 아이고, 귀여워라. <laughs> 애기입니다, 애기. 지금 물 들어오면은 얘들 먼저 들어왔다가 빠질 것 같아. 이거 뭐야, 뭐 콩만한 거 지금. <laughs> 손맛 줄기 좋아요, 이거. 완전 새끼, 새끼. 방생해줄게요, 방생. 완전 콩만한, 콩만한 거. 완전인데. 아이고, 이쁘다. 제 옆에 분도 지금 히트하셨어요, 계속. 어, 분위기 좋은데, 오늘. 만조 때까지 지금 제법 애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너무 콩만하다. 아, 애들이 너무 콩만하다, 콩만해. 뜰채 오늘 필요 없을란가?
그리고 내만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또 메탈 지그의 크기나 사이즈들이 너무 커버리면은 또 이렇게 또 알짜들이 대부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반응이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이십 그램 밑으로 아니면 사십 그램 밑으로, 음, max는 한 사십, 그리고 최하는 십 그램. 지금 메탈 지그는 이십, 이십 그램짜리 크롬 메탈 지그로 지금 했거든요. 히트! 히트! 발 앞에서 히트! 뭐야 이거? 어이구야 씨. 어이구 얘 좀 크네. 오, body shot. 애들이 전부 다 콩, 콩자 콩만한 것만 밖에 안 들어. <laughs> 이거 뭐 콩 그거도 아니고 이거는 뭐지? <laughs> 완전 볼락도 아니고 볼락 잡듯이 하고 있어요. 볼락 잡듯이, 볼락 잡듯이. <laughs> 방생할게요. 완전 작아요. 아이고 손맛 좋습니다. 그래도 멀리서 해가지고 가까이 오면은 이 탐사법이 조금 좁히면서 가까이까지 발밑까지 탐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애들이 요 집벽에 있는 베이트 먹으려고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구월부터는 이제 바다 수온이 좀 더 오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지금 장마 끝나고 태풍 지나고 이제 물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법 이제 활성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새 피딩 한 번씩 이렇게 가시는 것을 추천 한번 드릴게요. 피딩 시간만 다니면 됩니다. 피딩 시간. 이 사이에 한 적어도 한 사, 오자 정도는 크기 애들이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. 히트, 히트. 바닥 찍고, 바닥 찍고 산충 올리면서 물었어요. 알짜, 알짜. <laughs> 알짜. 알짜, 알짜, 알짜입니다, 알짜. <laughs> 손맛 좋다. 라이트 쇼하기 딱 좋네. 야, 따, 씨, 귀엽다, 귀여워. 아이고, 손맛 좋다. 이만하네. 완전 콩만 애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방생.
상층까지도 쫓아올 수 있기 때문에 상층에서도 가까이 오면 이제 twitching을 해서 이제 밑바닥에 여기 경사가 지금 이렇게 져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까이 발밑에까지 jerking을 하시는 것보다는 발밑에 어느 정도 왔을 때는 twitching으로 이런 식으로 탐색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사이즈가 큰 놈이 없나? 잿방어다. 잿방어 히트. 아이고, 잿방어는 좀 이렇게 직벽 쪽에 좀 많이 가까운 쪽에 내마 쪽에 누르셔도 좋아요. 히트. 역시 발에 딱 물에 발에. 예. 얘들은 지금 요 앞에까지 제가 약간 이거 딱 입질이 잿방어네. 오, 이거야. 좋네. 우샤. 우후, 잿방어 들어왔어요. 우샤. 자, 이 새끼야, 가만히 있어, 좀. 자, 나왔습니다. 또 잿방어. 예, 잿방어는 멀리보다는 이게 발 앞에 좀 공략을 하시면 좋아요. 잿방어는. 그래서 이제 멀리 하시는 것보다는 가끔 발 앞까지 공략을 한번 탐사를 해보시면 좋아요. 히트. 지금 요 발 밑에 계속 공략했거든요. 아이고, 씨. <laughs> 요 가까이 발 밑에 다 있어. 예. <laughs> 이거는 사이즈가 진짜 <laughs> 죽겠다. 이거. 이거는 뭐 예쁘긴 예뻐요. 지금 되게 예뻐요. 보시면은 예쁘죠? <laughs> 예, 너무 작다. <laughs> 이쁘다. 이쁘죠? 예, 예뻐요. 잘 가라. 아이고, 귀엽다.
지금 위에서 멀리서 오다가 이제 아까 계속 제가 채비 풀고 베일 열고 풀고 내리고 풀고 내리고 하면서 최대한 요 발밑까지 다 공략을 했거든요. 그래서 잿방어는 내만권에서는 웬만하면은 요 바닥 밑에 앞에까지 탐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. 그래서 가끔 멀리 말고 이런 식으로 조금 가까운 데서부터 탐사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가까운 데는 밑걸림이 심하다는 거, 그게 단점이에요. 그리고 참나 별거 다 잡네 이제. 이거 뭐야 이거? 쥐치 아니야 이거? <laughs> 쥐치도 잡아, 쥐치도. 쥐치, <laughs> 쥐치도 잡았어, 쥐치도. 아이고야. 꼭꼭 <laughs> 열쇠고리 할까? 열쇠고리 할까, 열쇠고리. 완전 귀여워. <laughs> 잘 가라. 근데 비 올라 그래. 와, 비 온다. 안디야, 비가 와. 일단 또 지금 비도 왔다 갔다 해서 어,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이쪽에는 제가 봐서는 딱 초들물에 해 뜰 때만 공략을 하시고 딱 한 두세 시간 정도 공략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, 한번 오시면은 짧게 손맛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라이트 채비 뭐 이런 식으로 준비하셔가지고 예, 재미 보시면은 라이트 shore jigging 손맛 재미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또 저는 나중에 또 전갱이나 또 아니면 쇼어거는 구월 되면은 아마 좀 제가 주말 이용해서 조금 뭐 나무섬이나 외섬, 뭐 섬, 외섬은 아니고 외섬 안 갈 거예요. 이제 그 생도, 예, 생도 이런 데 한번 또 탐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구월 되면은 제법 또 애들이 활성이 좋을 시기고 수온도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삼치도 잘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또 탐사를 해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